니가왜 거기서나와. 아르테타, 니가왜 거기서나와. 너는 내 코치였는데 발등을 지켰네. 안녕하세요. 오늘 근성있는 축구의 유근성입니다. 오늘은 맨시티 대 아스날을 프리뷰해보겠습니다. 경기장은 에티하드 스타디움입니다. 6월 18일에 펼쳐지고요. 맨시티 2등, 아스날 9등, 승점은 맨시티 57점, 아스날은 40점, 평균 득점은 2.43이고요. 아스날은 1.43입니다. 평균 실점은 맨시티 1.11, 아스날은 1.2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맨시티 상대로 2승 1무 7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맨시티 상대 6연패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맨시티 원정에서는 3연패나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안 좋은 성적입니다. 다음은 맨시티입니다. 맨시티는 어마무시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기당 유효 슈팅이 6.9로 리그 1등이고요. 빅 찬스도 78번으로 리그 1등입니다. 리그 득점 30경기 68골로 리그 1등, 이것도 리그 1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다 1등입니다. 아르테타는 펩 밑에서 계속 코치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펩의 전술을 다 알고 있습니다. 맨시티는 라포르테의 부상으로 페르난지뉴는 중앙 미드필더인데 센터백으로 나와서 좀 안 좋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라포르테가 부상 복귀를 해서 선발 출전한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도 역시 아스날의 해결책은 피에르 에머릭 오바메양입니다. 오바메양은 26경기 17골 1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리그 슈팅 65개 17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6%의 확률이고 3개 중 1개를 넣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준 여러분 감사합니다.